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미네이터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영상을 찍는데요. 어, 오늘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칠 점 이 진도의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뭐 쓰나미 경보도 울렸다고 하는데, 어, 뭐 무사히 피해 없이 잘 진행했으면 좋겠고, 또 태국 같은 경우 그 캄보디아에 이제 공습 경보를 내린 걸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저번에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냥 국지전으로 끝났지만, 어, 이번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 잘 지켜보면서 또 피해가 없기를 바라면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그 주식시장에도 큰 문제 없기를 바라면서 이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제 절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어서 또 돈 모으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어, 이번 주제는 그 결혼이라는 것 자체가, 또 아이를 낳아, 낳아서 양육하는 것 자체가, 어, 우리 가정에 돈을 뺏어갈까 아니면 늘려줄 수 있을까, 뭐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결론은 결혼과 이 아이에 대한 그런 교육과는, 어, 자산의 그 크기를 늘려준다고 생각합니다. 뭐 저 같은 경우 그렇습니다. 어, 가장 그 핵심이 되는 키가 동기부여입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이성적인 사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막연한 본능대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정 이벤트가 있을 때, 어, 전혀 다른 사람이 되곤 하는데요. 결혼과 이 아이를 낳는다는 것 자체가 인생에서 가장 큰 트리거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저 같은 경우 그 아이를 준비하기 전부터 또 결혼하기 전부터 결혼에 대한 생각을 강하게 갖고 있었고, 물론 당시에 자신은 없었습니다. 제가 좀 특이한 면이 있어서 나를 좋아해줄 여자가 있을까, 어, 결혼까지 이제 생각할 여자가 있을까, 이런 고민도 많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결혼관에 대해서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게 책 같은 것도 읽어보면은 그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자아내게 되고, 되더라고요. 과거에 니체라는 철학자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니체는 평생을 독신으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결혼에 대한 그런 내용도 이제 철학책에 녹아있는데 너무나 통찰력 있는 그런 좋은 글들이 있더라고요. 기회 되면 나중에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책들을 보면서 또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보면서 저는 결혼관을 계속 갖게 됐는데, 또 우연히 결혼을 하게 되고 가정을 꾸리고 또 아이까지 낳게 되면서 정말 많은 동기부여를 받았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뭐라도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도 찍고 있지 않습니까? 결혼하기 전에 와이프랑 저는 비슷한 자식 교육관을 갖고 있었어요. 어, 제가 좀 더 그 교육관이 더 세가지고 제 얘기를 들어보고 와이프도 어, 제 얘기에 공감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돈을 버는데도 더 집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그 합법적인 선에서 부업도 되게 많이 했습니다. 보통 직장인 같은 경우는 그 사업자 명의 이런 것 때문에 부업을 그냥 지레 시작도 안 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또 명의 같은 거를 좀 자유롭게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안 되면 와이프가 하면 되고, 뭐 주식 투자 같은 경우도 이제 사업자를 내지 않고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다 보면은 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파티룸 같은 경우도 했었고, 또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리저리 이제 사람들 가르치는 일도 해보고, 뭐 강의도 찍어보고, 요즘에 취업이 힘든데 취업을 도와주는 그런 멘토링 역할도 해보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활동을 각자의 어, 상황에 맞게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뭐 이렇게 부업을 한다 해서 큰 돈이 벌리는 건 아니에요. 저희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시간을 직장에서 보내기 때문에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서야 직장 월급이 거의 대부분의 소득을 차지하죠. 자금 계획을 세울 때 그 직장 월급을 거의 다 이제 모으는 식으로 이렇게 작전을 짜거든요. 예를 들어서 연봉이 오천만 원이면 뭐 사천만 원을 모으자, 뭐 이런 식으로 좀 강하게 strict하게 이제 목표를 잡고 그거에 맞춰서 자금 계획을 세우고, 또 현금 흐름이 너무 이제 많이 새어나간다 싶으면은 또 부업을 통해서 뭐 생활비를 어느 정도 메꿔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저희가 계획한 것보다 이상하게 왜 그런지 저도 아직도 잘 모르겠는데 더 많은 돈이 계속 쌓이는 거예요. 어, 월급을 거의 다 모아도 되기 힘든 금액인데 그 이상으로 벌어지는 겁니다. 뭐 일일이 이제 얼마를 벌었는지 이런 걸 트래킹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좀 신기하게 그렇게 벌어지더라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목돈이 쌓이고 또 그 목돈을 이제 투자로 또 굴리면서 어, 또 많은 돈을 이제 벌게 됐습니다. 삶이 힘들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소비에도 의존하게 되고 뭐 술을 많이 마시면서 좀 돈도 많이 소비하게 되고 그럴 수가 있는데 어, 못합니다. 제가 와이프가 술 너무 싫어해가지고 밖에 나가서 술 먹고 그러면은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그냥 안 합니다. 안 하고 그냥 집에서 돈 안 드는 취미생활 하고 또 육아하다 보면은 시간도 금방 가가지고 어, 그런 아무것도 안 한 시간들이 다 결국은 절약으로 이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또 돈이 이렇게 벌리고, 제가 이제 한 남자로서 가장 크게 느끼는 건 그겁니다. 제가 지금 당장 돈을 많이 벌고 있진 않아요. 근데 그 야망이라는 것이 또 자식을 정말 아쉽지 않게 교육시켜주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너무 강하게 매일매일 작용해서 저를 계속 움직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유튜브도 막 매일 찍고 있고 체력 관리도 막 하려고 어, 운동도 주 육 회씩 이제 하고 있거든요. 어, 그렇게 됨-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혼을 정말 장려하고 어, 요즘에 출산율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어, 출산도 정말 장려합니다. 여태껏 겪어보지 못한 그런 행복들을 얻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저 같은 경우 그랬고, 근데 이제 게임을 너무 좋아하거나 뭐 수, 뭐 술을 너무 좋아하거나 음, 아니면 뭐 쇼핑을 너무 좋아하거나 어, 그런 각자의 뭐 취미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크게 타격을 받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 시간이 <laughs> 초반에는 고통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약간 억압되는 그런 상황을 사실 어, 더 좋게 볼 수도 있거든요. 아, 오히려 좋아 이러면서 이 기회에 이 습관들을 내가 좀 정리해 봐야지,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겠고요. 또 이제 뭐 결혼하더라도 자식을 안 낳는 경우는 그러니까 불행한 삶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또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과거에 되게 감명 깊게 읽은 책이 있는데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입니다. 우리 인간도 그 유전자의 그 본능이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정작 우리 삶은 정말 다채롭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유전자를 보존하는 쪽으로 행동하게 된다. 그래서 자식에게 누구나 애착을 갖는 것이고 자식 교육에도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열을 올리게 되는데 그것이 이제 유전자의 법칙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뭐 특별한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본능에 의거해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거기서 또 재밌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우리 인간 자체는 유전자 진의 어, 특성에 따라 움직이지만 또 밈이라는 특성이 있다. 밈이라는 게 그리스어를 뜻하는 이제 M, 마머스인가 mimic인가 뭐 그거를 카피하는 그런 의미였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생각 안 나고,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진 해가지고 밈이라는 단어가 창조가 되었습니다. 그게 지금은 인터넷 짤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긴 한데 사실 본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문화를 퍼뜨리는 과정도 유전자의 특성을 담고 있다. 위인들 있잖아요. 위인들. 그들이 왜 그렇게 강한 동기부여를 받으면서 움직일 수 있을까? 그것은 이제 오로지 자손을 보존하기 위한 그런 걸로 다 설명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유전자를 넘어서 사람들의 그런 생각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내 유전자를 퍼뜨릴 수 있는, 그런 문화적으로 유전자를 퍼뜨릴 수 있는 그 본능적인 유전자 그 확산 방법이랑 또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삶을 올바르게 나의 가치관을 제대로 갖고 그것을 남들에게 퍼뜨려서 좋은 세상을 만드는데 일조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인간의 본능과도 꼭 닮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자식이 없더라도 선한 영향력을 통해서 자식에게 다 주고 싶은 그런 동기부여 이상의 것을 또 얻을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정리하자면 어, 결혼에 대해서 막연한 공포심을 갖고 있다, 내 삶이 망가질까봐, 내 삶이 어, 어떤 것을 잃어버릴까봐 걱정하고 있다 하면은 뭐 문제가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가 있겠지만 그것을 다 해결할 수 있으니까 좀 용기를 갖고 어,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어떨까. 자식을 갖는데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게 좀 나랑 영 안 맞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면은 사회 속에서 내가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퍼뜨리는, 퍼뜨림으로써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데 일조하면은 크게 동기부여를 받고 또 내 인생 스스로도 정말 큰 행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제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겠고, 어, 매일 시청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아주 기분 좋게 제가 답글 달아드릴 테니까 어, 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